안녕하세요. 현대해상 김진숙입니다. 오늘은 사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사고가 나면 갱신시 보험료 얼마나 올라갈까? 이렇게 많이들 고객님들이 제일 많이 하시는 질문이 사고 난 이후에 어, 보험료, 갱신 보험료 얼마나 올라가는지 많이 문의하시거든요. 사고는 원하지 않죠. <laughs> 근데 어쨌든 사고가 일단 났다면 지혜롭게 처리를 하셔야 되잖아요. 우선 대물사고 먼저 알아보면은요. 자차하고 대물하고 합한 금액이 이백만 원 이하일 경우에 인사사고 없이 물적사고만 있을 경우에는 보통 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인상되거든요. 사고는 매년 삼 년간 적용이 되세요. 고객님. 이천십구 년도에 사고가 지금 있다면은 이천이십, 이십일, 이십이 년도까지 사고가 적용이 됩니다. 자차 사고가 만약에 있다면은 자기부담금 이십 퍼센트 있어요. 이십만 원에서 최대 오십만 원까지 자기부담 있거든요. 삼 년간 보험료 계산하면은 대략적으로 한 사십오만 원에서 육십만 원 정도 인상이 되고요. 자차 사고는 이십 퍼센트 자기부담 있어요. 보통 뭐 백만 원 이하 사고일 테니까 이십만 원 자기부담까지 합하면 어, 지금 자차 사고가 있으시다면 보통 한 팔십만 원 요 정도 보험료 자기 부담하는 것까지 합쳐서 한 팔십만 원 정도 인상이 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물적사고라는 게 이제 자차하고 대물을 합친 사고, 요런 부분들을 저희가 물적사고라고 하거든요. 물적사고 이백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보통 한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인상이 되고요. 물론 삼 년간 적용되는 거 앞에서 말씀드렸죠. 대물사고만 있다면은 한 육십에서 구십만 원 정도 보험료 인상 예상이 되고요. 또 자차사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부담금 이십 퍼센트 있잖아요. 그럼 한 이십만 원 여기서도 포함을 한다면은 어, 팔십만 원에서 한 백십만 원 정도 보험료 인상이 된다. 이렇게 예상이 될 것 같습니다. 대인사고는 다친 급수에 따라서 어, 사고 점수가 일 점에서 아니면 뭐 큰 사고, 사망사고나 일 급 부상 사고 시에는 사 점까지 할증이 되거든요. 음, 대인사고는 고객님, 아까 물적사고는 이제 금액에 따라서 어, 보험료가 할증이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요. 대인사고는 금액하고는 상관없어요. 다친 급수에 따라서 의사 선생님께서 이분이 십 급이다, 아니면 뭐 구 급이다, 아니면 일 급이다, 이렇게 판단을 하시거든요. 그 다친 급수에 따라 보험료가 할증이 되는데, 아무래도 대물사고보다는 대인사고가 보험료가 더 많이 할증이 된다는 거 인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 음, 한 오십만 원 아니면 육십만 원, 어떤 경우에는 고객님들이 진짜 삼십만 원 이, 이하의 소액사고를 이렇게 사고 처리 받으시는 경우도 많이 있으시더라고요. 보험료 할증되는 걸 생각을 안 하시고 무조건 받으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소액사고는 현금으로 처리하는 부분이 고객님께 더 유리할 거라고 생각이 되세요.
음, 고객님 사고 처리 받으실 때, 음, 지혜롭게 사고 처리 받으셔야 되고요. 그리고 갱신될 때 항상 담당자한테 문의를 해보세요. 이 사고건을 그대로 가지고 갔을 때 보험료와 사고를 환입을 했을 때 보험료를 문의를 하시고요. 그 중에서 유리한 쪽으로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으세요. 무조건 사고 처리 뭐 십만 원, 이십만 원 이렇게 소액건 받으시고 그 다음번 보험료 뭐 육십만 원, 칠십만 원 올라간다면은 우리가 보상받는 의미가 없, 없으시잖아요. 그래서 지혜롭게 사고 처리 받으시고 그 다음에 보험료도 아끼실 수 있도록 그렇게 잘 처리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보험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다면 고민하지 마시고요. 언제라도 전화주세요. 공일공 이삼삼칠 공사칠삼 번입니다. 늘 한결같이 따뜻한 마음으로 성원해 주시는 고객님들 항상 감사드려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